자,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십일 번부터 갈 거고요. 시작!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느냐? 완전 기뻐요. 어떻게 읽느냐? 우레시이라고 읽을 거예요. 우레시. 근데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 영상 보셨으면 아실 텐데 끝에가 시가 있고 이로 끝났어요. 근데 이거를 우레시이 이렇게 또박또박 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레시 하면서 시와 이를 비슷한 발음이니까 조금 합쳐서 길게 발음하는 걸까요? 쌤을 만나서 우레시 합니다. 우리 승희 친구가 나를 만나서 우레시 한대요. 그렇죠. 시와 이를 이렇게 부드럽게 길게 발음을 할 거예요. 자, 글자는 네 글자지만 우리 귀에는 세 글자가 길게 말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우레시. 카카오티비 친구들이 우리 유튜브 친구들 만나서 우레시 하대요. 제 후레쉬 빵이 먹고 싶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우레시라고 할 거예요. 자, 입으로 따라 해볼게요. 입으로. 우레시. 일단은 한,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해볼게요. 갑니다. 우레시. 시. 자, 다시 천천히 갑니다. 시작. 다시 천천히 시작. 우레시. 우레시. 그렇죠. 그렇죠. 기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언제 우레시 해요? 저는 이렇게 예쁜 이모티콘 써주고 하실 때마다 우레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레시. 그리고 승진해서 월급이 올랐을 때 우레시 해요. 눈썹이 잘 그려질 때 우레시 해요. 어, 세이 친구가 쌤을 알게 되어서 우레시. 아, 너무 이쁜데요. 너무 이쁘니까 한 번만 더 입으로 따라하고 시작. 우레시. 우레시. 다시 시작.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어, 슬퍼요. 여러분들은 언제 슬퍼요? 저는 음, 재밌게 보던 드라마가 이제 끝날 쯤 되면은 슬퍼요. 가나시이에요. 인섹트 친구가 이렇게 엉엉 하고 울고 있길래 뭐야 뭐야 왜 울어? 누가 때렸어? 누가 어, 인섹트 친구가 먹는 걸 뺏어 먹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 친구가 이유는 얘기해주지 않고 가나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카카오 친구들이 이렇게 가나시 하면서 정신 났어요. 친구는 왜 웃으면서 코피를 흘리면서 가나시 하는 겁니까? 배고파서 가나시 해요. 가나시 우리 서관의 친구 가나시 해요. 자, 입으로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시, 가나시, 가나시. 다시 시작. 가나시. 다시 시작.
그렇죠. 선생님, 카카오 친구들의 감정 표현이 참 すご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되게 멋지고 귀엽죠. 여러분 카카오 티비로 오시면 저렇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모티콘을 다 쓰실 수 있습니다. 괜찮지요? 여러분 이거 되게 재밌는 <laughs> 표현인데요. 이건 이거만큼은 기억하고 가셔도 돼요. バカにしないで. 음, バカにしないで. 자, 여기서요. 바보 똥멍청이 할 때 バカ라는 표현을 써요. 그게 요거예요. バカ. 그렇죠. 자, 내 손을 봐요. 바보로 하지마. 원래는 바보로 하지마. 뭐 요렇게 직역을 할 수가 있어요. バカにしないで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아주 조각조각을 내자면 세 덩어리예요. バカにしないで,バカにしないで 이렇게 가는 거죠. 아니 근데요, 어, 왜 바보 취급하지 마라고 해석을 하셨어요 할 텐데요. 전체적인 상황이 나를 바보 취급하지 마, 나는 바보로 만들지 마 이런 표현이니까. 그쵸? 괜찮아요? バカにしないで,バカにしないで 이렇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음, 여러분들이 나한테 일 더하기 일은 이랬어요. <laughs> 뭐야, 바보 취급하는 거야? 나 그 정도는 안다고. 나 한글 다 뗐고 구구단도 다 뗐단 말이야. 나 다 알아. 그렇죠. 우리 조드래곤 친구자 バカにしないで. <laughs> 입으로 따라할게요. バカにしないで 시작. バカにしないで 시작. バカにしないで 시작. バカにしないで. 그렇죠. 자, 여기서 되게 어려운 질문을 제가 드릴게요. 여기서 뭐뭐 하지 마, 하지 마 네 글자로 뭐라고 발음하면 될까요? 네 글자로. 그렇죠. 그렇죠. しないで,しないで 하지 마. 입으로 따라하는 거니까 갑니다. 우씨, 바보 취급하지 마. 시작. バカにしないで. 시작. バカにしないで. 시작. バカにしないで. 그렇죠. 엄청 화를 내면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갑니다. 뿅, 둥. 와우, 너는 정말, 너는 정말 뻔뻔해. <laughs> 너는 뻔뻔해. <laughs> 어떻게 하냐면 즈, 우, 즈, 우, 시. 여러분 아까도 계속 시, 이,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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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이렇게 나왔잖아요. 지하철을 탔는데 친구가 되게 다리가 아파. 한 자리가 남았으니까 너가 앉아라고 자리를 양보를 해줬어요. 나도 다리가 아픈데 양보를 해줬다 그랬더니 친구가 어 그래 하면서 앉으면서 핸드폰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너는 나한테 고맙다는 소리도 안 하냐? 이 뻔뻔해. <laughs> 뻔뻔해 할 때 할 수 있는 말 ずうずうしい 합니다. 한국말하고 일본말하고 비슷해서 두 번 반복하죠. 뻔뻔해, ずうずうしい. 그죠? 앞에가 두 번 반복되는 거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자, 한번 입으로 따라해 볼게요. 이 뻔뻔한 자식아. 시작. ずうずうしい. 시작. 시작.
그렇죠. 쌤 제가요 프로젝트 파일 만든 거 보고를 제 상사가 할 때 <gasps> 그래요. 자, 다시 한번 입으로 따라 해볼게요. 뻔뻔해. 시작. 시, 시작. 시작. 오, 동안이시네요. 도우감. 음, ですね. 도간 ですね. 동은 도우, 아는 가, 음. 내 손을 봐요. 도우감, 시작. 도, 시작. 도우감, 시작. 도우감, 시작. 도우감. 그래서 일본어 여러분 공부를 하실 때요. 일단 단어를 하나하나씩, 글자 하나하나씩 읽은 다음에 조금 빠르게 도우감, 도강, 도강 이렇게 です가 나오잖아요. 이 です는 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동안입니다. 군요, 뭐뭐이군요 라고 얘기를 할 때는 뒤에다가 네 붙일 거예요. 그렇죠. 동안 ですね. 자, 그럼 되게 어려운 동안은 일본어로 네 글자로 뭐라고 해요? 그렇죠. 도우감, 도강이라고 하죠. 자, 입으로 따라 할게요. 동안이네요. 시작. 동안 ですね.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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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최근에 살쪘어. <laughs> 어떻게 읽느냐? 최근은요. 사이긴 살쪘어. 후텄다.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단어는 아마 살쪘어일 거예요. 자, 살쪘어만 해볼게요. 세 번 갑니다. 살쪘어, 살쪘어, 살쪘어. 시작. 후텄다, 후텄다, 후텄다. 정말 카나시해요. 다시. 살쪘어, 살쪘어, 살쪘어. 시작. 후텄다, 후텄다, 후텄다. 으, 후텄다. 여러분들은 최근에 후텄다 하셨어요? 저는 최근에 후텄다 했어요. <laughs> 술을 자주 마셔서 후텄다. 그거 너무 잘하셨어요. 술을 많이 마시면 후텄다. 자, 그렇다면 조금 어려운데요. 최근이라는 건 어떻게 읽느냐? 제 손을 보세요. 최근, 사이긴, 최근, 사이긴, 다시 최근, 사이긴, 최근, 사이긴. 어려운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최근 있잖아요. 근이라는 한자는 일본어로 뭐라고 발음하면 돼요? 그렇죠. 긴 해가지고 빠르게 하니까 긴, 긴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잘하셨어요. 전체적으로 해볼게요. 최근에 살쪘어. 시작. 最近太った. 시작. 시작. 最近 시작. 最近太った.
우리 나르는 뚱땡이 친구가요. 最近太った는 제 얘기인가요? 어떻게 하셨지? 조금만 더 빠르게 갑니다. 세 번 갑니다. 시작. 最近太った. 시작. 시작. 계속 따라할게요. <laughs> 연속으로 다섯 번 일본어로 갑니다. 시작. 最近太った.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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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국식으로 이해하기에는 뭐 최근이라는 건 요즘이라는 의미도 되는 거예요. 내가 한 일이 아닌데도 억울하게 누명을 썼어요. 갑자기 옆에서 여러분들이 나한테 와가지고 선생님이죠. 선생님이 저희들 간식 다 먹은 거죠? 이러는 거야. 난 내가 먹은 게 아닌데 나한테 나한테 하면서 내가 아니야. 일본어에서 나라고 하는 단어는요. 와타시예요. 여기 보시면 요 한자가 있는데 가, 구, 다, 이, 가, 구, 다, 이 나예요. 나, 나 라는 단어였어요. 와타시 자나이. 잘 보세요. 내가 아니야. 나가 아니야. <laughs> 이해가 되시죠? 지난 시간에서 한번 했던 건데요. 그래서 빨간색 부분이 있죠. 빨간색. 바보가 아니야. 어떻게 해요? 그렇죠. 정신이 친구가 바카자나이, 바카자나이, 내가 아니야. 와타시자나이. 음, 퀴즈. 선생님이 아니야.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일주일 동안 방송을 쉬고 여러분들 앞에 짜잔 하고 다시 나타나 엄청 날씬해졌어요. 완전 어, 날, 난리 났어. 오십일 킬로그램, 막 오십 킬로그램도 안 돼. 사십팔 킬로그램가 돼가지고 삐쩍 마른 내가 왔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헉, 뭐야, 우리 선생님은 저렇게 마르지 않았다고! 우리 선생님은 어, 통통하다고. <laughs> 뚱뚱하다라고 안 할래. 통통하다고 하면서 센세자나이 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센세자나이. 센세자나이. 선생님이 아니야. 후토다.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야는 와타시자나이. 선생님이 아니야는 센세자나이 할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괜찮죠? 입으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내가 아니라고. 시작. 와타시자나이. 시작. 와타시자나이. 시작. 와타시자나이. 그렇죠. 여기 있던 피자 한 판 누가 다 먹었어? 선생님이 다 먹었죠? 아니야. 와타시자나이. 와타시자나이. 자, 책에도 없는 거예요. 책에도 없는 건데 제가 막 물어볼 거예요. 내가 아니야 뒤에다가 입니다를 붙이면 내가 아닙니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뒤에 뭘 붙이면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정말 똑똑해요. 데스를 붙이면 돼요. 데스. 음, 와타시자나이 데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책에서는 이제 반말이니까 와타시자나이. 그쵸? <laughs> 짜증나.
한마디 던졌어요. うざい. <laughs> うざい. うざい. 짜증난다고요. 음, 그래. 알바를 했는데 알바비를 안 주는 거야. 알바비를 자꾸 며칠씩 늦게 주는 거예요. 음, うざい. 친구가 삼겹살 두 개씩 쌈 싸 먹을 때 うざい. 아우, 왜 저 드래곤 친구 삼겹살 세 개씩 쌈 싸 먹으면 되죠. 그쵸, 여러분? 친구가 두 개씩 고기 싸 먹으면 난 세 개씩 싸 먹으면 돼요. 괜찮아요. 자, 입으로 따라 해볼게요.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시작. うざい, うざい, うざい. 시작. うざい, うざい. 시작. うざい, うざい, うざい. 그렇죠. 잘 따라하셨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시작. うざい, うざい. 시작. うざい, うざい. 그렇죠. 그렇죠. 이십구 번으로 가는데요. 야, 그 사람 진짜 싫어. 뿡뿡이 친구가 어, 짜증나. うざい 이러는 거예요. 왜? 무슨 일이야? 했더니 쌤, 저기 가는 저 사람 보이죠? 나 저 사람 진짜 싫어하잖아요. 엥? 저 사람이 왜? 아니, 저 사람이 그때 내가 밥 먹는데 어, 내 소세지 반찬 다 뺏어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거 뺏어 먹는 사람 너무 싫어요. あの人大嫌い, あの人大嫌い. 자, 어떻게 읽냐면 그 사람, あの人 진짜 싫어. 大嫌い,大嫌い. 그 사람도 되고 저 사람도 돼요. 근데 우리가 그냥 상황으로 이해하니까 그 사람 또는 저 사람, あの人,あの人大嫌い, 大嫌い, 大嫌い. 자, 여기서 싫어가 뭐냐면 嫌い예요. 嫌い. 저는요, 음, 야채 중에 혹시 셀, 셀로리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대파처럼 길게 생겨가지고 씹어먹는 야채가 있거든요. 그 여러분 그거 아세요? 셀로리인가? 뭐 그 야채 아세요? 저는 그거 진짜 싫어해요. 못 먹어요. 너무 싫어요. <laughs> 嫌い해요. 음, 여러분들은 嫌い한 게 뭐가 있어요? 가지가 嫌い해요. 음, 가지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고 오이 嫌い해요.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싫어하면 싫어하는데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게 싫어요. 그럴 때는 앞에 큰 대자라는 한자를 써서 大嫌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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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大嫌い. 자, 일단 입으로 따라해 볼게요. 진짜 싫어. 시작. 大嫌い. 시작. 大嫌い. 시작. 그렇죠. 자, 연속으로 갑니다. 大嫌い, 大嫌い, 大嫌い 이렇게. 진짜 싫어. 시작. 大嫌い. 大嫌い. 시작. 大嫌い. 그렇죠. 야, 너 그 사람 알지? 아, 나 그 사람 알아. 나 그 사람 진짜 싫어하잖아. あの人大嫌い. 여기서 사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두 글자.
그렇죠. 우리 서간이 친구 진짜 잘했고요. 헌칠이 친구 잘했어요. 그렇죠? 人, 人, 人가 사람이에요. 人. 음. 자, 한 번만 더 하고 지나갈게요. 갑니다. 그 사람 진짜 싫어. 시작. あの人大嫌い. 시작. あの人大嫌い. 시작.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시작. あの人大嫌い. 시작. 大嫌い. 시작. あの人大嫌い. 우리 다음 거 갑니다. 뿅. 무서워. 자, 무서워는요. 怖い라고 해요. 오, 굉장히 쉬운 거 나왔어요. 세 글자밖에 안 돼요. 怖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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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뱀을 嫌い 하고요. 그리고 怖い 해요. 자, 입으로 따라해 볼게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시작. 怖い. 怖い. 다시 시작. 怖い, 怖い, 怖い. 大怖い도 가능해요 라고 하는데, 아, 근데 참 안타깝게도 大怖い라고는 말을 하지 않고요. 엄청, 엄청 무서워 했을 때요. めっちゃ怖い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음, めっちゃ怖い,めっちゃ怖い 할 수도 있어요. 초, 엄청, 대박 뭐 이런 표현이에요. 또는 すごく怖い 할 수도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나랑 별로 많이 안 친하고 좀 너무 허물없는 표현을 쓰기 싫다. 처음 보는 사람이라던가 그럴 때는 すごく를 쓰면 돼요. 근데 좀 친한 사이에요. 허물이 없어요. 그럼 めっちゃ 쓰시면 돼요. 쌤이 화를 내면 쌤 すごく怖い 해요. <laughs> 일부러 따라할게요. 엄청 무서워. すごく怖い. 시작. すごく怖い. 시작. すごく怖い. 다시 시작. 怖い. 그렇죠. 입으로 잘 따라하고 계시죠? 엄청 무서워. 똑같은 글자가 두 번 반복하고 있어요. 어떻게 읽느냐? 모, 시, 모, 시. 입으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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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もしもしもしもし. 시작. 다시 시작. 어, 요즘에는 뭐 다 핸드폰 다 뜨잖아요. 전화에 정신이 이렇게 떴어요. 아, 뭐야, 정신이잖아. 나르는 뚱땡이가 뭐 이름이 떠요. 어, 나르는 뚱땡이잖아? 어, 왜? 이렇게 되잖아요. 누군지 뻔히 아는데 여보세요? 이러진 잘 그러진 않으니까 그냥 알아만 두시면 돼요. 영화 보러 안 갈래? 우리도 친구들하고 편하게 쓰는 표현이잖아요. 이번 주 토요일에 나 두 시부터 시간 되는데 너도 그때 시간 되잖아. 영화 보자. 영화 보러 안 갈래? 映画 보러는요. 見に. 그 다음에 안 갈래? 行かない.
응? 이렇게. 映画見に行かない?映画見に行かない? 영화는 제 손을 보세요. 영, 화, 에이가, 영, 화, 에이가, 영, 화, 에이가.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이거를 실제로 발음을 할 때는 에이가 이렇게 하진 않고요. 에와 이가 발음이 또 비슷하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에가, 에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 번 따라해 볼게요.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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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에가, 다시 시작, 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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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에가, 에가, 에가. 요 한자가 보이시나요? 두두두두두두. 요 한자가 오, 뭔진 모르겠지만 저 한자는 본다라는 한자예요. 음, 이렇게. 여기서 본다라는 단어는 사실은 미예요. 잘 보세요. 보는 게 한 글자로 뭐라고요? 미예요. 보러 안 갈래? 미니 이까나이? 미니 이까나이? 잘 보세요. 안 간다는 이까나이예요. 여러분들 내일 혹시 브라질로 여행 가세요? 아니요, 저 브라질로 여행 안 가는데요. 이까나이. 여러분들 내일 혹시 미국 가요? 아니요, 저 미국 안 가요. 이까나이, 이까나이. 여기다가 그냥 끝에 그냥 물음표만 붙이면 돼요. 끝을 올리면 물어보는 느낌이 돼요. 비슷해요. 나 학교 안 가. 이거랑 학교 안 가? <laughs> 이거랑 똑같잖아요. 자, 해서 전체적으로 읽어볼게요. 에가 미니 이까나이 시작. 이까나이 시작. 이까나이 시작. 다시 시작. 에가 미니 이까나이. 그렇죠. 소리 내서 하셔야 돼요. 소리 내서 하셔야 돼요. 갑니다. 영화 보러 안 갈래? 시작. 에가 미니 이까나이 시작. 이까나이 시작. 이까나이. 아, 매워. 마라탕도 먹고 엽기 떡볶이도 먹고 근데 굉장히 매웠었어요. 자, 어떻게 읽느냐? 가라이라고 읽을 거예요. 가라이. 엽기 떡볶이는 가라이해요. 신라면도 가라이해요. 마라탕도 가라이해요. 아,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뱀파이어 치킨 삼 단계라는 치킨, 진짜 진짜 매운 치킨을 먹었거든요. 정말 정말 아주 아주 많이 지상 최고로 가라이한 맛이었어요. 입으로 따라할게요. 매워 매워 매워. 시작. 가라이 가라이 시작. 가라이. 다시 시작. 자, 다음 갑니다. 뾰롱. 내일 만나지 않을래요? 자, 내일은 뭐냐면 아시다요. 아시다, 아시다. 세트로 기억할게요. 아이마센까, 아시다, 아이마센까, 아시다, 아이마센까. 자, 일본어랑 한국어랑 비슷한 게 있어요. 끝에 까로 물어보면 의문형이에요. 내일 만나지 않을래요? 갑니다. 시작. 아시다, 아이마센까. 시작. 아이마센까. 시작.
마센카. 다시 입으로 따라하세요. 내일 만나지 않을래요? <laughs> 시작. 아시타 아이마센카. 시작. 시작. 아이마센카. 뾰로롱. 아, 선생님 빨리 하라고요. 강하게 명령해서 잘못 들으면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잘못 들으면 기분 나쁠 수 있어요. 하야쿠 싫어. 자, 여기서 하야쿠, 하야쿠, 하야쿠 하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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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기 누가 있어요? 카카오티비에 김서관 학생이 갑자기 선생님 저 화장실 빨리 가야 돼요. 근데 화장실에 뀨뀨잉이가 들어가서는 어, 안 나오는 거예요. 뀨뀨잉이 빨리 나와 했더니 선생님 문이 안 열려요. 문이 안 열려요. 어떡하죠? 기다려봐. 내가 열쇠를 가지고 올게. 까고 있는데 잘 안 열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옆에서 우리 친구가 빨리요. 빨리요. <laughs> 빨리요. 빨리. 하야크. 하야크. 빨리 좀 하라고요. 할 때 빨리 빨리 빨리는 하야쿠예요. 어우, 상상만 해도. <laughs> 그래서 빨리는 하야크 뒤에 싫어. 근데 이런 표현 절대 쓰면 안 돼요. 쓰면 안 되는 표현을 내가 <laughs> 알려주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뒤에요. 싫어 하게 되면 강하게 명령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되게 기분 나쁘게 들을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야, 근데 넌 말을 왜 그렇게 하냐? <laughs> 하야쿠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너 왜 하야쿠 싫어? 이러면은 네가 뭔데? 너가 나보다 어? 엄청 위에 있는 사람이야? 너 진짜 왜 말을 그렇게 하냐? 나 정말 상처받았어. 이럴 수도 있어요. 너무 강하다 못해 상대방이 나를 싫어할 수도 있는 이 표현 말고 조금 친한 사이에 가볍게 쓸 수 있는 명령형을 배우고 싶어요. 자, 끝에를 뭘로 바꾸면 되냐면 테로 바꾸면 돼요. 하야쿠 시대, 하야쿠 시대 이렇게 하면 조금 가볍고 부드러운 명령이 될 수 있어요. 자, 요 문장으로 우리가 외워볼게요. 입으로 따라합니다. 빨리 해. 시작. 하야쿠 시대. 시작. 하야쿠 시대. 시작. 시대. 시작. 하야쿠 시대. 입으로 잘 따라하셨죠? 하야쿠 시대. 자, 한 번만 더 입으로 따라할게요. 갑니다. 빨리 해. 시작. 하야쿠 시대. 시작. 하야쿠 시대. 시작. 하야쿠 시대. 그렇죠.